안녕하세요, 차슨생입니다. 오늘 제가 이 앞에 벤치를 하나 준비해 놨는데요. 어, 우리가 흔히 계단을 오르는 거는 허벅지랑 그다음 무릎이랑 뭐 이렇게 발목이 좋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계단을 내려오는 거는 오히려 독이다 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계단을 오르는것만큼 내려가는 것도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 어, 왜 이게 계단을 내려오는 게 무릎이 다치는 건지, 그리고 왜 독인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안 다치고 더 좋은 운동으로 승화시킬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적으로 보셔야 될 게, 우리가 계단을 올라갈 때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올라가는지를 먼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자, 계단을 올라갈 때는 발이 이렇게 올라가 있죠. 이 상태에서 이 종아리, 그러니까 발가락부터 시작해서 뒤꿈치까지 힘을 쓰다 보니까 종아리에 대한 힘이 쓰이게 돼요. 그러면서 올라갈 때는 이런 식으로 바깥쪽으로 밀면서 이렇게 올라가게 되죠. 자, 근데 이제 내려올 때는 나도 모르게 높은 곳에서 밑으로 내려가야 되니까 하강해야 되다 보니까 이게 이런 식으로 안쪽으로 말려요. 이런 식으로 우측 무릎을 보시면은 안쪽으로 이렇게 말려 들어가는데, 반대로 자, 내려가실 때 이 무릎에 대한 거를 이런 식으로 밖으로, 발끝을 밖으로 빼서 밖으로 빼주시게 되면은 오히려 엉덩이에 대한 근육을 좀 더 쓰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올라갈 때, 우리가 계단을 올라갈 때에 대한 역학을 계단을 내려올 때 같은 맥락으로 접근해서 이 운동을 해주신다면 정말 좋은 운동이 되거든요. 오히려 내려올 때에 대한 운동이 조금 더 활성화되는 경우도 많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우리 팔자걸음 있죠? 팔자걸음처럼 완전 팔자처럼 내려와 보시면 아시겠지만 확실히 엉덩이에 대한 펌핑감이 어마어마해요. 근데 계단을 올라갈 때는 아무래도 허벅지에 대한 펌핑감이 훨씬 더 커요. 그러니까 그 두 개에 대한 차이점이라 한다면 당연히 발이 닿는 부분이 틀리다 보니까는 그렇게 좀 해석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계단을 올라가는 거는 허벅지를 위해서 정말 중요한 관점이고요. 계단을 내려오는 거는 엉덩이를 위해서 정말 중요한 관점인데, 결국에는 여기서 근본적인 이야기를 좀 드리자면은 올라갈 때에 대한 메커니즘, 그러니까 올라갈 때에 대한 방식을 내려갈 때도 똑같이 접목을 시키면은 무릎은 절대 아플 일이 없고요. 오히려 더 건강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계단 올라갈 때 방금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무릎이 바깥쪽으로 향하면서 올라가셨잖아요. 그러면 내려올 때 마찬가지로 얘가 밖으로 향하게끔만 만들어준다면은 우리는 무릎도 상하지 않게, 그리고 엉덩이도 조금 더 튼실하게 만들어 줄 수 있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핵심 포인트는 단 하나예요. 뭐냐면 올라갈 때의 방법, 그리고 내려올 때에 대한 방법 두 개를 동일시하게 만들자. 그러면은 이게 독이 아니라 약이 된다라는 관점입니다. 아무쪼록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